안녕하세요, 키덜트랩 용입니다. 자, 오프닝 어떻게 잘 보셨나요? 나름 마블 느낌으로 만들어 본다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컨텐츠는 또 다른 컨텐츠예요. 일옥 옥션, 즉 일옥을 통해서 어떻게 피규어를 낙찰을 받고 수령을 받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알려드리는 그런 강좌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커뮤니티를 보게 되면 어, 일옥에 대한 관심도 많이 있으시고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하고 싶은 마음도 많이 있으신데 실질적으로 선뜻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요 일옥이라고 하는 것은 웬만큼 취미생활, 즉 요 피규어 수집하시는 분들 중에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다만 그 노하우나 이런 것들은 하시는 분들마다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제 나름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쭉 진행을 해보시면 재미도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를 좀 희귀하고 레어한 것들 충분히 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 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 대행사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기준들 같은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대행사를 선택을 하시고 나서 회원가입을 하는 란에 있어서 좀 특이사항들이 있어요. 그 특이사항에 관련된 것들을 중점적으로 일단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본격적으로 일옥을 하는 것은 이 강부터 본격적으로 하게 될 텐데 요 일 강에 대한 것들을 저와 함께 같이 진행을 해 놓으셔야 이 강부터 일옥에 대한 것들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밑바탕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알려드릴 두 가지 제가 나레이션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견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피규어를 수집하시는 분들의 피규어 구입 경로와 그 각각에 대한 특징을 먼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의 방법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온라인상에서 인터넷으로 피규어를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예약으로 구하시기도 하고 카드 결제도 가능하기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방법이죠. 하지만 가끔 쇼트가 나서 스트레스 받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오프라인 샵을 방문하셔서 구매하는 방법이에요. 디피되어 있는 피규어 실물이나 박스 크기를 직접 보고 사는 장점은 있으나 약간 가격은 감수를 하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고나라나 커뮤니티를 이용한 개인 간 거래예요. 가격이 어느 정도 싼 편이지만 개인 간 거래이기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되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일옥으로 피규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일옥은 일본 옥션의 줄임말로서 피규어 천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 본토에서 경매를 통해 피규어를 구하는 방법이죠. 레어한 피규어나 아니면 신작 피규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배송 대행을 통해 일본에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방법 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특정 지식 없이도 가능한 방법이지만 네 번째 방법인 일옥을 통한 방법은 몇 가지를 알고 계셔야 구매를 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컨텐츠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일옥을 하시기 전에 구매 대행 업체를 선정하셔야 되는데 제 기준에서 볼 때 네 가지 정도는 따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대행 수수료, 두 번째는 고객 응대 서비스, 세 번째는 간편한 인터페이스, 네 번째는 국제 배송비, 요렇게요. 이 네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쇼핑월드라는 대행사를 이용을 했었습니다. 대행 수수료는 등급에 따라 다른데 꾸준히 이용하시다 보면 무료로 진행할 수 있었고요. 고객 응대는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주는 곳이었죠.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쇼핑월드는 피씨에서만 경매가 가능하지만 같은 모기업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 럭스재팬을 이용을 하시면 모바일로도 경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제배송비는 페덱스를 이용했을 경우에 큰 부담 없는 가격으로 받았던 기억이 나서 저는 이 업체를 선정을 했었고 이 업체를 통해서 일옥 강좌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항 먼저 잘 알아두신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크롬 같은 경우에는 좀 호환이 안 되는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먼저 검색창에서 쇼핑월드를 검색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뜨죠? 쇼핑월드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뜨실 거예요. 좀 화면 좀 키울게요. 그래서 일단 요 광고는 일단 닫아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뭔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일옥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놔야 되는 것들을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겠죠? 회원가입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용약관 동의, 그 다음에 회원가입으로 넘어갑니다. 뭐 다른 뭐 사이트나 커뮤니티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는데 여기서는 몇 가지 특이한 상황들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아이디랑 한글 이름, 패스워드, 패스워드 확인, 뭐 여기까지는 다 다른 곳과 별반 차이가 없는데요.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개인통관 고유부호. 자, 그럼 여기서 개인통관 고유부호가 무엇인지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개인통관 고유 부호라는 것은 관세청에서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인 물품 수입 신고 시 주민등록번호 대신에 활용하고 있는 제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통관 고유 부호를 받으시게 되면 대문자 P 다음에 숫자 배열 열두 자리가 발급이 되실 겁니다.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해되셨죠? P로 시작하는 숫자 배열, 그러니까 P 뭐뭐뭐뭐뭐 이런 식으로 쭉 배열되는 이런 숫자들인데, 그럼 그것을 여기를 통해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접속하실 수 있거든요. 관세청과 관련된 페이지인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급받는 방법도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홈페이지가 실행되면 중앙에 있는 개인통관 고유부호 신청 조회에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발급 조회를 하거나 재발급, 신규 발급할 수 있는 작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신규 발급을 클릭하시고요. 이미 발급받은 적 있던 분들은 핸드폰 번호로 인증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미 발급했던 적이 있어서 조회를 눌렀는데요. 조회하시면 이렇게 개인통관 고유 부호와 개인정보가 뜹니다. 개인통관 고유 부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문자 P와 숫자 배열 열두 자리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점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발급을 받으셨으면 여기다 입력을 하시면 돼요. P로 시작하는 숫자, 제 거는 공개를 <laughs> 하면 안 되니까 작성하진 않기로 하고요. 요 지금 개인통관 고유 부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을 알려주시면요, 그분이 계속 그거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안 알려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소로 넘어가셔서 입력해 주시고 전화번호, 회사 번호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휴대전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메일 주소예요. 이메일 주소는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일옥 경매를 하게 됐을 때 입찰, 낙찰, 통보 및 결제 정보를 이쪽 메일로 다 하나하나 메일이 날라오게 될 거예요. 그걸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이메일 주소는 정확히, 그리고 자주 쓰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입력하시고 인증메일 발송 눌러주시면 인증 키가 이제 그쪽 메일로 드-, 들어와 있을 텐데요. 그거까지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은행 계좌도 중요합니다. 은행명과 계좌번호, 예금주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이 계좌번호는 환불 계좌번호예요. 만약에 환불받을 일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계좌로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추천인 아이디. 뭐, 이 추천인 아이디는 굳이 뭐 모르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제 거 안 쓰셔도 돼요. <laughs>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제 로그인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로그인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화면이 뜨실 거예요. 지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회원 등급은 <laughs> 브이아이피고요. 그 다음에 경매 구매 내역은 이천 근 삼백 건 정도 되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실패한 것도 육십이 건이니까 이거 합치면 이천삼백 건 훨씬 넘네요. 여기 여담이었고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들어오셨다고 했을 때 요 내용들은 강좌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뭐 지금은 뭐 그렇게 조바심 갖지 않으셔도 돼요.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은 사이버머니를 충전을 해주셔야 됩니다. 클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이제 사이버머니 충전이라고 하는 게 뜨는데요. 요 사이버머니 충전보다 더 선행해야 되는 것은 보증금 예치예요. 그래서 최소한으로 경매를 하기 위한 최소한의 금액을 일단 입금을 하는 건데요. 그 금액은 삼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그 삼만 원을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더 이상 일옥을 하지 않아서 뭐 회원 탈퇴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보증금 개념이기 때문에 환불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큰 부담이 되는 금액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보증금을 삼만 원을 입금을 하시고요. 하시고 나서 이제 사이버머니 충전으로 가시면, 이 사이버머니는 왜 필요하냐면요, 실질적으로 이 위에서 확인하겠지만 이 사이버머니 만약에 지금 처음 이제 저와 함께 일옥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뭐 기본적으로 저는 뭐 삼만 원 정도 입금을 해서 사이버머니 충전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되시면 만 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만약에 일옥에서 낙찰을 받으시면 그 금액만큼 뭐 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추후로 더 이제 사이버머니 충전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는, 만 원이 됐든 이만 원이 됐든 삼만 원이 됐든 이제 충전하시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 이제 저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이 금액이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사이버머니 이쪽에 만 원을 충전을 하시면 경매 입찰 가능 금액은 만 원이 아니라 만 엔으로 표기가 되실 거예요. 어? 그러면 만 엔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아닌가요? 그냥 단순히 곱하기 십을 한다라고 했을 때 맞습니다. 어? 그러면 내가 만 원만 입력을 했는데 만 엔이니까 십만 원에 대한 그런 것이 효력이 생기나요? 맞아요. 다만 입찰할 때만요. 낙찰을 했을 때는 실질적인 그 금액을 그대로 지불을 하셔야 되고요. 경매할 때 입찰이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제가 막 오천 원을 딱 입찰을 했는데 누가 오천오백 원을 하면 저는 유찰되는 거기 때문에 또 오천오백 원보다 더 나가는 뭐 육천 원에 육천오백 원 이렇게 입찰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입찰을 걸 때 쓸 수 있는 돈을 뜻하는 거예요. 어차피 낙찰을 했을 때는 실질적인 그 낙찰 금액을 이제 원으로 환율 적용을 해서 그때는 결제를 해야 되는 거지만 그 전에는 입찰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큰 실질적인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이 쇼핑월드 측에서 그렇게 곱하기 십에 대한 경매 입찰 가능 금액을 지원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원이라기보다는 그렇게 가능하게 시스템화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내려오셔서 여기서 뭐 입금 금액, 저 같은 경우 맨 처음에 했을 때 한 삼만 원 정도 충전한 것 같은데 삼만 원 계산, 가상계좌 입금으로 충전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뜨실 거고, 결제하기 누르시면 네, 엘지 유플러스 전자결제 서비스 아마 다운받아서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 그럼 전체 동의하시고 다음으로 가시면 어느 은행으로 하실 거고 입금자명이 뭔지 해서 다음으로 하면 그 가상계좌가 발급이 되고 거기다 입금을 하시면 아마 여기 이제 금액이 뜰 겁니다. 아까 만약에 삼만 원을 입금을 하시면 여기가 삼만 원으로 바뀌었을 거고요. 경매 입찰 가능 금액은 삼만 엔으로 바뀝니다. 즉 삼십만 원어치만큼 입찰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요건 실질적으로 일옥 경매 시작을 하면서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일단 그런 개념. 삼만 원을 충전했지만 경매 입찰 가능 금액은 삼만 엔이다. 즉 삼십만 원어치를 입찰을 할 수 있다. 이건 직접 일옥 진행을 했을 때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어, 사이버머니 충전까지 하셨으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전용 번역기, 요걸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요 전용 번역기 같은 경우는 요 클릭을 해서 받으시면요, 요렇게 지금 실행을 통해서 하는데 저는 지금 다운을 받아 놓은 상태거든요. 그럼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 설치 안 되신 분들은 전용 번역기 클릭하셔서 그냥 바로 실행해서 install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전용 번역기가 제대로 깔렸는지 안 깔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쇼핑월드 메인 화면으로 다시 가시면 이런 화면이 뜨죠. 자, 그럼 맨 처음에 일옥을 할 때 우리는 이 야후 경매로 들어갈 거예요. 야후 경매로 들어가시면 이 아래 화면 중에 장난감 게임 카테고리 중에 여기 밑에 있는 피규어, 이게 피규어거든요. 이걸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까 전용 번역기가 제대로 설치가 됐다고 하면 이 화면이 뜨실 겁니다. 번역 앱이라고 이렇게요. 그래서 보면 지금 일어로 돼 있잖아요. 근데 좀 기다려 보시면 이게 한글로 다 바뀔 거예요. 번역 앱이 이렇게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저기 보면 여기 원피스 이런 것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까지만 하시면 이제 일옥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준비는 다 마치신 거예요. 이 자세한 상황들은 이제 제가 다음 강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요. 그래서 오늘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쇼핑월드라고 하는 이 구매 대행 업체를 저희는 이용을 하게 될 것이고, 그걸 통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셨을 때 통관부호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발급 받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메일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되는 거, 그 다음에 계좌, 환불받을 계좌 정확히 입력하셔야 되는 거, 그 다음, 그 다음에 사이버머니 충전을 하실 때 요 밑에 있는 보증금 예치 먼저 하시고 사이버머니 충전, 저는 가급적 한 삼만 원 정도 추천을 드려요. 그 사이버머니 충전하시고 그 다음에 전용 번역기 까시는 것까지 하면은 오늘 일단 일옥하기 전에 준비돼야 되는 모든 것들을 세팅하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요 다음 강에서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옥을 통해서 피규어들 구매하는 방법들, 구매라기보다는 낙찰이라고 해야 되겠죠. 경매니까요. 낙찰하는 방법들, 일옥에서의 꿀팁들, 이런 것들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